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랜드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 학년 사 반 선생님 이엔에프피의 인간화 박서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사랑 사랑 김을 사랑하는 사람 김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피바라를 좋아하는 최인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성화 배우를 좋아하는 조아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아지를 좋아하는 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이를 좋아하는 지혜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디를 좋아하는 포터헤드 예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엔에프피 김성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을 좋아하는 신가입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타러 가요?
라바요.
라바 탈 거예요? 아, 지수가 뭐 탈 거예요, 지수는?
똑같이
똑같은 거 탈 거예요? 우리 몇 학년 몇 반이에요?
육 학년 일 반.
육 학년 일 반. 안녕해줘, 얘들아. 안녕.
꿈마루 오 학년 삼 반 서울랜드 도착했어요.
와. 아, 우리 반은 오 학년 삼 반 누구입니까?
안녕하세요. 저 오 학년 삼 반 김세훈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 학년 삼 반 송세인입니다.
자기소개.
저는 사 학년 삼 반 최혜선입니다. 저는 사 학년 삼 반 김나입니다. 저는 사 학년 삼 반 박진입니다. 저는 사 학년 삼 반 김지한입니다. 네.
와. 자, 오늘 사 학년 사 반의 일일 교사로 특파를 나와 있는 김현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기분이 어떤가요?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사 학년 사 반의 일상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얘들아, 와우! 얘들아, 예! 그렇지! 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오 학년 사 반 반장 정다인입니다. 오 학년 사 반 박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 학년 사 반 신지우입니다.
서울랜드.
오늘 뭐 하러 왔지, 우리?
여기 놀이기구 타고 토끼 사진 찍고 막 춤도 추고. 저는 발가 완전 찼습니다. 사 학년 이 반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 저는 이기훈입니다.
짠 부부 박사 임남준입니다.
아이 참 기마지열. 어, 어. 어, 어. 현민입니다. 현민입니다. 저는 김한율. 다시 다시. 제가 할래요.
어, 해, 건민이가. 자, 어.
사 학년 일 반을 소개합니다.
와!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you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백 퍼센트 아니어도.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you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백 퍼센트 아니어도 baby oh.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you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백 퍼센트 아니어도 baby oh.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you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백 퍼센트 아니어도 baby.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백 퍼센트 나도. 빨간 동그라미를 그려 너의 생일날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 매일 고민해서 작지만 내 맘 받아줄래. 생일 축하해. 가장 소중한 내게 Happy birthday to you. 오늘따라 눈부신 하늘 예쁜 너의 생일날 꾹꾹 눌러 편지도 썼는데 그러다 못 마주치면 그땐 어쩌지. 날 보면 씩 웃어줘. 먼저 다가갈게. 난 용기 낼 거야 오늘 이 순간을.
그림을 안 봐요? 어.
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걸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
그리고 각자 자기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생일 축하합니다. 하늘꿈 영통교회 이십오 주년을 축하합니다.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e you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백 퍼센트 아니어도
꿈마루 친구 여러분, 비상사태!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춤춰요. 신나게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 나처럼 해봐. 나처럼 해봐요. 춤춰요. 신나게.